Growing up, had enough of chasing down the sun, but suddenly I can see everything evergreen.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I won't pretend I found my way. I've made
이 view를 보면서 하루 시작. 40% 노블. 그리고 peach is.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희 오늘 해변 가거든요. 너무 마음에 든다. 해변에 딱 어울릴 룩이야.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쪽. 마지막이다. 안타까워라. <laughs> 너무 슬퍼요. 여기 한 2박도 좋은데 3박 머무는 거 추천. 3박까지는 별로 막 안 아쉬울 것 같은데 2박은 좀 아쉽다. 체크아웃 하는 중이에요. 여기 짐도 다 내려주고 서비스도 되게 좋고 저희가 어제 그 룸 서비스를 새벽 2시에 시키려고 했는데 마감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막 저희가 너무 배고파하는 게 보였나 봐. 그래서 그 창고 있죠? 창고로 데려가서 그 컵누들 같은 그 컵라면들이랑 그런 거 다 보여주면서 여기서라도 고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좋은 호텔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비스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감동 먹었어요. 좋아. 마일레이 간다. 저희 짐을 이제 실어주세요. 바다 보세요, 이웃들. 여기서의 마지막 바다긴 한데 다음 숙소도 꽤 좋아요. 응, 아, 그쵸.
저희 라일레이 도착했는데 그 샌드시, 샌드시 도착했다. 보세요. 도착. 저희 호텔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묵을 숙소예요. 샌드시 호텔. 저렇게 수영장이 그 전 호텔보다는 작게 있지만 꽤 좋고 바로 앞에 또 바다. 여기도 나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펜션 느낌?
Yeah, can see first.
아, thank you. 운 좋게도 어디를 만나버렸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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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Very hard your language.
아, 여기구나, 로비가. 체크인 하자. 체크인하고 여기 welcome tea 마시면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게 여기의 뭐 차인가 봐. 저 빨간 게. 이게 여기의 차인가? 태국에? 헉!
밑에 싸우고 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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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picture.
같이 한번.
<laughs> 원숭이에요. 대박. 이게 뭐니? 귀엽게 생겼어, 얘. 궁뎅이 빵 실하네. 원숭이 사진. 저희의 그러네요. <laughs> Thank you. 숙소예요. 저 찍으라고 기다려주셨어요. 와, 여기 에어컨 제대로네.
Ah, okay.
Thank you.
Thank you. 여기도 아늑하니 괜찮네요. 괜찮아. 좋아. 여기 진짜 lucky인 게 바로 앞에 수영장과 해변 view예요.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제 수영장이고 여기 바로 앞에가 또 해변. 비키니만 입고 돌아다녀야지. 그리고 여기가 저희 숙소고. 가자. 저희 이제 버디 기다리는 동안 음료도 주문했는데 밀크쉐이크랑 watermelon 주스. 이러고 이제 동굴 가는 거예요. 근데 동굴이 혼잡하다 해서 영상을 제대로 찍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 밀크쉐이크. 저희 태닝 오일 발라가지고 너무 뿌옇게 나오는 것 같아. 너무 맛있지? 정말. 나 이거 진짜 맛있어.
How many nights you stay with us? Baki only here. You walk.
아, 아! 하나 가자. 끝났다. 한 우리 10분, 15분 정도 걸어가지고 해변에 왔는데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서 한국인 봤잖아요. 내적 반가움. 여기 와서 자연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 낭만이다. 네. 됐어? 저희 지금 이렇게 자리 잡아가지고 여기 동굴 걸어오는 길이 진짜 예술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행복해요. 여기 모기가 좀 많긴 한데 물 들어가자마자 가려움 다 사라져. 찜질도 야무지게 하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 저희가 조식밖에 아예 안 먹어서 저녁을 진짜 야무지게 싹싹 긁어 먹을 거예요. 저 지금 비키니랑 아래 바지만 입고 있는데 여기 아예 분위기가 비키니만 입고 돌아다니는 그런 분위기라서 괜찮아요. 저기 넘어갈 수 있나 봐. 넘어가기 충분한 그거긴 하다.
우리도 가볼 걸 그랬나? 아, 드디어 숙소 도착. 아, 발 너무 아파요. 아, 그 동굴 해변에서 여기 저희 숙소까지 걸어서 15분인데 그 길이 너무 좀 험하고 어두워서 더 걸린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저희 버디 불러서 저희 숙소 가서 조금 물로 헹구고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밥을 한 6개 식사를 해버릴 거예요. 아, 예. 가자. 이제 진짜 어두워졌다. 그러면 완전 핫하게 입고 저녁 먹어야지. 여기 주변에 먹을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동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픽서, 더반디케이. 그리고 요거는 전에 브이로그 안에서 보여드린 가방. 이것도 짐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요긴하게 오늘도 사용해볼게요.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귀엽죠? 나름. 후디 오늘 밤에 찍으면 예쁠 화이트 컬러로 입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같이. 저희 숙소 앞에 바로 식당가인데 여긴 조식 먹는 곳. 근데 저희는 바로 옆에 있는 식당가 쪽에 가려고요. 뭐 먹을까?
음.
먹고 싶은 거 다 먹기로 했거든. 저희 진짜 9시간 만에 밥 먹어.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여기 평점이 구글에서 좋아가지고. 네. 여기 아이스크림도 판다. 오늘 맛있는 냄새. 몰라. 냄새 죽여.
냄새 진짜 죽인다. 무조건 하나 시켜야 돼. 진짜 인정?
여기 이름이 뭐야? 알려줘야 되겠는데?
음.
너무 맛있어요. 치즈볼 먹어볼게.
음.
치즈볼이 진짜 존맛탱.
아까 그분들이다.
한국인이야? 진짜 한국인 보면 약간 내적 반가움. 잘 먹었습니다. 걸어서 이제 구경하고. 잘 먹었습니다. Good. 태국 고양이. 너무 왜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지? 귀여워요. 지금 밤에 산책 중인데 완전 초여름 날씨. 시원하고 덥지도 춥지도 않은, 여기 습하지도 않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시장 조사?
가보자. 아니 이런 원피스 어디서 못 산다고.
어, 못 사지. 맞아, 맞아.
이거 입으면 또 예쁠 수도 있다고.
음.
이거 얼마지? 얼마인지 아나? 와, 이런 것도 있어요.
아, 여기 나왔다. 380 바트.
괜찮을 것 같지? 약간 이러면서 베이지 가디건을 걸치는 거야. 얇은 가디건. 인정? 380바트. 조금 제 생각에 비해 좀 비싸긴 한데. 이거 결국 사기로 했어요. 좋은 구매. 고양이 천국이다. 우와, 너무 귀여워. 뭐야, 미쳤냐, 너? <laughs> 저 눈으로 욕하는데요? 발 마사지, 저희 풋 마사지 350이래요. 만 얼마 정도 되는데 괜찮네. 현금 다 써버리자. 우연찮게 들어와 버렸네. 여기 since 2007이라고 하는데 뭔가 근본이 있어 보여. 종아리 삥빵한 거 보이죠? 종아리가 진짜 땡땡 부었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요. 자, 뭐, thank you. 고마워. 끈이 풀려서. 결제 스캔하고 가려고요. 아니, 약간 부종이 많이 없어진 것 같기도, 다리 단단한 게 많이 풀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머리 마사지랑 팔도 해주는데 너무 좋았어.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이거 사고 왔는데 제가 싱하랑 리오인가 레오 그거 먹어봤는데 창이 제일 맛있어요. 이게 태국에서 저희 그 카스테라 같이 유명한 그런 브랜드인가 봐요. 가. 맛있다.
저희 숙소 이제 나갈 차례. 좋은 여행이었다. 그리고 저 이거 입었어요. 어제 산 거 보여드려야 돼. 어제 380바트 주고 산 원피스. 이건 좀 괜찮은 것 같아. 380바트? 조금 비싼 감이 있는데. 이제 돌아가는데 일단 밥부터 먹고 돌아다니려고요. 가도공. 저희 체크아웃하고 밀크쉐이크 먹으려고. 뭔가 아쉬워. 여기 마지막인데 밀크쉐이크 맛있었어서 한 번 더 먹을 거예요. 너무 맛있었던 밀크쉐이크. 풍경 먹고 음료 먹고. 밥 먹으러 왔는데 풀석이야. 어떡해. 웨이팅 해야 된대요. 대박이다.
저희 어제 맛있게 먹었던 곳 다시 들어와가지고 아점을 먹고 넘어갈 거예요. 아오낭으로. 왜 비웃어? 시그니처 메뉴. 프라이 치킨 라이스.
Rice. Onion 라면 스프?
먹을만하네. 약간 쌀국수 비주얼이네.
어, 쌀국수 비주얼이야.
맛있는데?
아이스크림 지존맛. 저희 아오낭 가려고 이제 식당 나와서 보트 예약을 하고 있는데 아오낭 가는 노선이 맞나 봐요. 괜찮대? 태권도. 어이. 어퍼컷 동? 어퍼컷, 어퍼컷. 이제 가자. 저희 이제 저거 영테이보트 타고 가는데 이거 완전 딸딸딸딸 소리 나요. 덜덜덜덜덜. 아, 이거 택시로 옮겨 타는 거였어요, 택시로. 아, 코쿤카. 아, 더워. 아, 택시가 짱이다. 툭툭이 시원하긴 했는데 약간 좀 더웠거든요. 근데 여기는 에어컨. 드디어 간다. 또 마지막 날 날씨 겁나 좋네. 공항 도착. 어어어. 끄라비 공항. 돈무앙. 드디어 집에 간다. 아, 한식 먹고 싶어서 이제 비행시간 좀 여유 있으면 공항에서 밥만 먹고 타려고요. 저희 돈무앙 거기서 수완나품까지 50분 걸려서 왔어. 공항 도착. 아, 저희 드디어 밥 먹으러 가요. 아, 너무 배고파서. 아, 힘들고 배고프고. 순두부찌개 완전 맛있겠다. 짜라잔. 알겠습니다. 소스 양념치킨은 아닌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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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네? 우리는 왜 입만 열면 지금 헛소리 해야 되는 거야?